준비됐고.
아, 되게 조그맣다.
뭐야?
태반 나오는 거야, 엄마.
엄마 아빠도 들을 수 있게끔 한번 신나게 울어봐.
오, 씨.
아, 남자라고 잘 안 우는데.
<laughs> 예, 잘 안 우네요.
태어났을 때는 울어야 되는 거야.
오.
걔도 안 울어서 맞았어, 한 대.
맞아도 안 우는데요.
맞아도 안 울어요?
<laughs> 남자라고 참고 있으면 안 돼.
아직. 아니야, 얼마나
크게 울어야 돼.
아, 운다.
어? 별로 안 아플걸. 마취는 아까 전 했는데. <laughs> 안 아플 거야, 걱정하지 마.
오.
음, 아니요, 많이 먹지 않았어요.
많이 먹었어요? 많이 안 먹었는데 자식 울지도 않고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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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유, 고생이 많다.
어, 따가워, 따갑지. 어, 이 정도는 따갑기는 해야지. 괜찮다.
크게 울어야 되는 거야.
아, 뭐
따가운 거.
일단 남 양수,
먹은 거예요, 얘?
양수요.
어.
좀 조금의 피 이런 거.
아이고.
선생님 어디서 적었네? 치더니 침도
아유.
자, 한 발짝 신나게 울어야지 이게 나오지?
아유, 되게 조그맣다.
효송아, 울어, 울어. 선생님 놀래잖아, 너. 꼼짝도 안 하는데.
운다, 운다, 운다.
네.
승질나는데? 저거 승질나서 우는 건데?
아, 애기 손 말려봤어요. 열받았나봐. <laughs>
씻산다, 씻산다.
어, 저거 화나서 우는 건데? 진짜 화나서 운다.
씻싸고 있어. 응.
어?
네.
아니, 나오면 시원하게 울어야 되는데.
설마 승질 부리는 거 아니지? 응.
아, 목소리 승질 부리는 목소리 맞아요, 지금.
<laughs>
화났어요, 지금.
야, 그렇다고 오줌까지 싸고 좀 그러면 안 돼. 나하고 지낼 날이 많은데. 이쁘게 보여야 돼.
어.
아들, 자, 하고 가자. 엄마도 보고.
오.
어, 이렇게 울어야 크게 울어도 돼?
어휴.
어이구.
자, 엄마 얼굴 한 번 더 보고 우리 신생아실 가볼까?
어, 건강히 잘 태어났네.
축하해, 아빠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엄마가 너무 잘해서.
자, 아빠 저랑 애기 좀 볼게요.
예.
애기 눈, 코, 입 다 이쁘게 생겼죠?
예.
그다음에 얼굴 입안에 갈라졌거나 혹이 났다거나 그런 거 없고요.
음.
이쪽에 귓구멍 보이세요?
예.
이쪽으로 또 보이 귓구멍 있고요.
예.
귀 모양도 이쁘고, 그다음에 손 좀 펴봐.
<laughs> 손 주먹 쥐고 있네.
손가락이 열 개고요.
어찌나 센지.
음.
예.
어휴, 기운도 세.
기우세요.
예, 손 죽어도 안 펴요.
네, 그걸 제가 잡으려고 잡은 게 아니에요.
<laughs> 음, 애기 발가락도 열 개고요.
제가 잡힌 거지.
발 모양도 예쁘고, 이렇게 꼬부리거나 쥐는 거는 애기 정상적인 반응이에요.
예.
네, 애기 항문 잘 있고요.
어.
남자 아가고 등이 굽었다거나 뭐 난 거 없고요.
예. 음.
머리 모양도 예쁘게 잘 나왔다. 어디 혹 안 달리고.
물린 데도 없고. 엄마가 잘해줘.